안녕하십니까, 두리양행 WMF ambassador 바리스타 조유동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영등포 구청인데요. 여기 요즘 핫하다고 하는 매장이 있는데 점심시간만 되면은 줄도 서고 아니면 솔드 아웃돼서 물건을 못 판다고 하는 그런 집이 있어서, 그리고 이 매장이 특별하게 저희 WMF espresso NEXT 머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매장은 바로 사과당입니다. 사과당 같은 경우는 애플파이로 되게 유명한 곳인데 역시 애플파이 냄새, 버터 냄새하고 사과 냄새하고 좋네. 인테리어도 너무 깔끔하고. 또 봤네요. 또 봤어요.
네.
<laughs> 점장님이 이제 이 기계를 좀 써봤잖아요.
네. 네.
근데 원래 커피를 하셨었나?
아니요, 처음 해봤어요.
커피를 한 번도 내려본 적이 없는데 커피 하는 게 좀 수월해요?
처음에는 좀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간편하게 빨리 내릴 수 있어서 처음에 카페를 오픈하고 나서 빨리 적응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또 맛은 다른 데에 비해서 더 좋다고 하는 평들도 많아가지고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네. 어쨌든 그럼 한 번도 커피를 안 해봤잖아. 한 번도 안 해본 입장에서 어느 부분이 편했고 어느 부분이 걱정됐는데 뭐가 좋았다 이런 것 좀 얘기해 볼 수 있을까?
손님이 한 번에 많이 몰리면은 저희가 이렇게 내리고 찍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원래.
그렇죠. 댐핑하고 해야 되는. 네.
근데 여기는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손님들을 빨리빨리 쳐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손님을 응대하는데 편했다.
네네네.
혹시 궁금하거나 뭐 이런 거 좀 있으셨을까?
한번 해보니까 금방 적응이 돼가지고.
그죠. 초보 창업자한테도 굉장히 유용하다.
맞아요.
거의 대부분의 점장님 혹은 사장님께서는 궁금한 게 없대. 왜? 너무 간단하니까.
맞아요.
영등포 구청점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왔지만 굉장히 좀 바쁜 매장 중에 속하거든요.
네.
이 바쁜 매장에서 머신을 썼을 때 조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네.
그런 것도 궁금한데,
한 명분을 더 해주는 것 같아요. 알바생 한 명이 더 있는 느낌?
직원 스트레스 안 받고 조금 더 빠르게 쳐낼 수 있고.
맞아요, 맞아요.
에스프레소 한 번만 내려주시겠어요?
네. 버튼만 딱 누르면.
네. 호퍼는 항상 60% 이상 채워놓는 걸 권장합니다. 그래야 추출 수율이 더 잘 나올 거예요. 호퍼에 있는 커피 무게가 그라인더로 밀어주기 때문에 무게가 더 있으면은 그라인더 들어갈 때 조금 더 밀어주잖아요.
내려가면서.
그래서 만약에 추출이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면은 너무 기계적으로 뭘 바꾸려고 하지 말고 일단 첫 번째로 호퍼에 얼마큼 차 있나.
원,
역시 세팅 잘 잡혀 있네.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는. 이건 추출만 봐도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우리 시그니처가 뭐였죠 그때?
사과 라떼당.
사과 라떼랑 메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잘 먹을게요.
네.
애플파이하고 사과 라떼 먹어보자.
1, 2, 3, 4, 5, 6, 7, 8. 오케이.
자, 일단은 애플파이 한번 먹어보자. 시그니처거든? 애플파이? 바삭바삭한 소리 들려, 파이?
사과가 씹히네요. 페스츄리 파이하고 적당히 이렇게 브륄레처럼 바삭하게 구워진 설탕 코팅이 식감을 더 살려주거든? 아, 이거는 망할 수 없는 맛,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거는 또 실패할 수 없는 맛, 사과하고 순우유 크림이거든? 이거에 활용도가 생각났어. 이거는 병문안 갈 때 사가면 좋아할 것 같다. 환자들 먹고 편안하고 기분 좋아질 맛이야. 과일 바구니나 과일 주스 사가지 말고 사과당 시그니처 사과 라떼 크림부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크림이 사과 크림이네. 안에는 그냥 라떼거든? 원래 사과하고 에스프레소하고 되게 안 어울리거든요. acidity한 거, 레몬이나 딸기류는 커피랑 안 어울려. 근데 이거는 크림으로 사과를 맛을 잡아서 body도 잘 잡혔고 좀 쫀쫀한 것 같아요. 굉장히 잘 어울리게 잡아놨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저는 아메리카노를 제일 선호합니다. 왜냐면 지금 이렇게 먹었을 때 단맛도 느끼한 거 해소해주는 게 아메리카노이기 때문에 아메리카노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파이하고 아메리카노하고의 페어링이 얼마큼 잘 되냐에 따라서 파이가 즐거워질 수도 있고 커피가 즐거워질 수도 있거든. 좋네. 저는 조금 신맛들을 좀 기대했는데 오히려 고소한 느낌이어서 파이의 단맛하고 좀 밸런스 있게 잘 맞는 것 같고, 조금만 더 스페셜하게 갈 거면은 산미 있는 커피도 같이 선택사항으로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도넛 가게에 파는 커피는 되게 body감이 있고 쓴 커피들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사과당의 이 애플파이 같은 경우는 아메리카노도 물론 좋지만 개인적으로 acidity 있는 커피도 하나쯤은 놔두면은 사과의 산미, 커피의 또 산미 이런 것들을 떠올릴 수 있어서 사과당 브랜드의 이미지에 잘 어울리지 않을까. 일단 여러분 한번 찾아봐서 애플파이랑 커피하고 페어링이 잘 맞으니까 한번은 꼭 찾아와 봐도 될 집으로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